My Cryptos Moon 채널 찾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한참 동안, 한 2주 동안, 2주 좀 넘겠네요. 제 어머님이 저한테 오셔서 또 안 좋으신 치아들 다 고치시고, 그리고 또 가시고, 그리고 또 딸과 좋은 시간을 보내서 아주 좋은 주말이고 또 주였습니다. 그 동안에는 뭐 crypto 대해서 아무것도 볼 수도 없었고 뭐 정신이 없었고요. 그래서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많은 것을 느끼고 또 배우고. 그런데 이제 어머님 가시고 나서 이제 crypto에 정신 차리려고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봤더니 oh my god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했듯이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같은 경우도 한 60%를 잃은 것 같고요. 잃은 것보다는 내려갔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돈을 집어넣어서 더 이제 구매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조금씩 돈을 넣을 수밖에 없어서 지금 그렇게 계속 매일매일 낼 수 있는 대로 지금 계속 넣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 어머님 같은 경우도 또 이것을 좋게 생각하셔서 또 더 투자를 하신다고 결정을 하셔서 저에게 또 더 주었습니다, 돈을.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이걸 보면서 이제 또 이것저것 보다가 이제 또 제 소스 중 하나, 근데 이제 이것은 조금 제가 100%는 이제 주지를 못하는 거지만 아주 되게 정확해서 제가 따르고 있고요, 계속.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게 비트코인 차트인데 이번에 떨어져 가지고 그 사람의 이제 차트 analyzing을 하시는 분인데 떨어져서 30,500불을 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갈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0,500불을 볼 수도 있고 그 정도 값. 그리고 이제 또 더 떨어져 가지고 이제 만 something까지 15,000 그 정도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단계거든요. 봅시다. 제가 보는 것이 15,000이 아니라 19,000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또 떨어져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이제 analyze로 한 것에서 이제 그 사람의 말로는 제가 여러분한테 전해드리는 겁니다. BTC가 만약에 35,000불을, 아니 30,500불을 때리고 또 때렸다면은 이 값들, 이제 아래에 써 있는 값들이 7월 15일 아니면 그 전에 가능하다는 값들입니다. 그리고 이 값이 이제 거기를 건들고 나서는 절대로 이제 이 값을 다시 볼 수 없다고 하네요. XRP가 22전에서 25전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디지바이트가 이제 1.5전까지, 그리고 스텔라 같은 경우는 이제 XML이죠. 이게 5전에서 이제 11전, 그리고 이제 ADA 칼다노 같은 경우는 95전, 떼이라는, 아이고 제가 스펠을 잘못했네요. THETA인데, 떼이라 같은 경우는 3불 86에서 5불까지 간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계속 제 돈을 이제 넣어서 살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이제 믿는 것은 이번에 이제 만약에 이 비트코인이 떨어진다 하면 다 이제 따라 떨어질 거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은 더 이상은 이 값을 이제 볼 수 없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슈퍼 세일을 미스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이제 할 수 있으면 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들도 다 보시면 다 같이 떨어질 테니까 고른 대로 하세요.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바이.